대운을 잡아라 이십팔 회 예고 리뷰 이제라도 볕들 날 올까? 안녕하세요, 명작의 맛입니다. 케이비에스 일일 드라마 대운을잡아라 이십팔 회 예고편, 이번에도 짠내나는 감정 폭풍이 심장을 쿵쾅거리게 했어요. 이십칠 회에서 대식의 대운빌딩 낙찰 성공, 혜숙과의 동상이몽, 아진의 빗자루 액션, 서우의 오해, 규태의 재테크 욕망, 그리고 미자의 대출 거절까지 삼총사와 가족들의 이야기가 점점 더 꼬여가죠. 미스터 션샤인 같은 극적 반전과 슬기로운 의사생활의 따뜻한 가족애를 오가는 이 드라마 예고편 세 번 돌려봤는데 디테일 하나하나가 떡밥투성이. 시청자 여러분의 뜨거운 사랑 덕분에 오늘도 열심히 파헤쳐봤습니다. 이십팔 회 예고는 대식 부부의 화해, 규태의 수상한 소비, 서우의 복잡한 심경, 그리고 미자의 충격적인 위기까지 담았어요. 자, 천하고등학교 동창들의 돈과 우정, 가족 이야기를 함께 풀어볼까요? 대식과 혜숙 화해와 새로운 꿈의 시작. 이십칠 회에서 대식 선우재덕이 은행에서 약 구천오백만 원을 인출하며 큰 돈 한번 써보려고요 라고 말했던 장면, 심장이 쿵 했죠? 대식은 그 돈으로 그 집 경매에 입찰해 낙찰까지 성공했어요. 이십팔 회 예고에서는 혜숙 오영실이 백화점에서 가구 샀어요라며 기분 좋게 말하고 대식이 혜숙의 어깨를 안마하며 잘했어 라고 다정하게 답하는 모습이 나왔어요. 이 부부 드디어 화해한 거 맞죠? 이십칠 회에서 그 집 비에스 새 아파트로 동상이몽 다툼을 벌였던 두 사람, 이제 복권 당첨금 삼백오십칠억과 그 집 낙찰로 새로운 꿈을 꾸는 듯해요. 혜숙이 백화점 마트에서 고급 식재료를 사며 이 혜숙의 인생에도 볕들 날이 왔나라고 말하는 장면, 정말 짠내 나면서도 뭉클했어요. 하지만 이 화해 과연 오래 갈까요? 이십사 회에서 혜숙이 미자 이아현을 도우려던 대식을 미자 때문이냐? 며 오해했던 장면이 떠오르죠. 대식이 그 집 경매에서 산 건 단순히 돈벌이 때뿐이 아니라 천하고등학교 시절 삼총사의 추억이 깃든 곳을 지키려는 마음도 있었을 거예요. 예고에서 혜숙이 아이들과 럭셔리한 식사를 즐기는 모습은 복권 당첨 이후 달라진 삶을 보여주지만 이 부부의 갈등이 완전히 해소됐다고 보기엔 뭔가 찜찜해요. 혹시 대식이 그 집의 운영 과정에서 무철 손창민의 그림자를 마주친다면 미자와의 과거 로맨스 오해가 다시 불거질 가능성도 있죠. 시청자 여러분, 대식과 혜숙의 화해 십 점 만점에 몇 점 주시겠나요? 규태의 금빛 재테크 사기의 냄새. 최규태 박상면의 재테크 욕망 이십칠 회에서 이미 심상치 않았죠. 지도를 들고 이 땅에 관심이 좀 있어서요라며 신도시 투자를 꿈꾸던 규태, 이십팔 회 예고에서는 금은방에서 순금을 사며 부유한 티가 흐른다는 말에 좋아라 하는 모습이 나왔어요. 이건 뭐예요? 규태, 드디어 대운 잡은 걸까요? 아니면 또 사기 냄새 나는 함정일까요? 이십사 회에서 무철의 이삼 빌딩 잔금 이십칠억을 빚쟁이들에게 뺏겼다며 거짓말했던 규태. 사실 그 돈으로 대운빌딩 명의를 넘기고 건물주가 됐죠. 금호간 연홍이 그 오빠가 무슨 돈이 있어서 라고 혼잣말하는 장면, 이건 대식의 빌딩 낙찰을 두고 한 말로 보이지만 규태의 수상한 소비를 눈치챈 걸 수도 있어요. 규태의 인생은 육십부터라는 신념은 여전히 빛나지만 이십오 회에서 신도시 부동산 사기꾼의 바람에 넘어갔던 모습이 떠오르네요. 금은방 씨는 규태가 돈을 과시하며 자신감을 뿜뿜내는 순간이지만 이게 진짜 재테크 성공인지 아니면 또 한 번의 위기 전조인지 불안해요. 금옥의 혼잣말은 천하고등학교 동창들 사이에 미묘한 경쟁심을 드러내죠. 규태가 대식의 빌딩 낙찰 소식을 듣고 질투를 느낀다면 삼총사의 우정은 또 어떤 시험대에 오를까요? 시청자 여러분, 규태의 금빛 쇼핑, 진짜 부자 된 걸까요? 아니면 사기꾼의 덫일까요? 서우의 가슴앓이, 태영과의 이별, 석진과의 새 시작. 한서우의 소원의 풋풋한 감정선, 이십칠 회에서 정말 심쿵했죠. 태영 박경순의 약혼 사실을 알고 선배가 속인 것보다 석진 연재영이 속인 게 더 화나라며 소리치던 서우, 그 상처받은 마음이 이십팔 회 예고에서도 이어져요. 서우가 태영의 아내 정화의 신혼여행 일정을 물으며 지금 볼 수 있어요? 라고 전화하는 장면, 이건 태영과 통화하는 걸로 보이죠. 태영이 주머니에서 핸드폰을 꺼내는 동작, 그 미묘한 타이밍이 서우의 집착과 복잡한 심경을 보여줘요. 이십육 회에서 태영의 결혼식장에서 충격받고 석진에게 업혀 집에 돌아갔던 서우, 이제 태영과의 관계를 정리하려는 걸까요? 아니면 마지막 발악일까요? 석진과의 관계도 주목할 포인트예요. 이십칠 회에서 서우를 업고 집까지 데려다준 석진, 그 따뜻한 행동에 서우가 기분 좋았다고 느낀 점이 예고에서 살짝 드러났죠. 한산오바라는 별명과 달리 연애 쑥맥인 서우, 석진의 진심을 알아차릴 준비가 된 걸까요? 석진은 팜투마켓이라는 꿈을 위해 노력하는 K장남으로 서우의 순수한 마음에 점차 끌리는 중이에요. 예고에서 서우가 태영에게 전화하며 태영 부부를 지켜보는 모습은 그녀의 혼란을 보여주지만 석진과의 풋풋한 케미가 새로운 희망을 줄 가능성이 커요. 천하고등학교 근처 카페에서 두 사람이 마주칠지도 모르는 상상, 벌써 설렙니다. 시청자 여러분, 서우의 다음 선택은 태영일까요? 석진일까요? 미자의 위기 실신과 새로운 반전. 예고편 말미 미자 이아현가 침대에 쓰러져 실신 직전인 모습을 태아박지상가 발견하는 장면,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이십칠 회에서 대출마저 거절당하며 집과 재산을 모두 잃은 미자, 무철의 사망 오해로 감정적으로도 무너졌죠.
이십사 회에서 혜숙에게 내가 불쌍해 보이냐? 라며 쿠션을 던지던 강렬한 모습과 달리 이번엔 완전히 무너진 듯해요. 태아가 엄마를 급히 일으키는 장면, 이건 단순한 건강 문제일까? 아니면 무철의 생존 단서를 알게 된 충격일까? 이십삼 회에서 미자가 한무철은 내 남편이 아니야 라며 빚쟁이들에게 소리쳤던 모습, 그리고 무철의 라이터를 보며 눈물 흘리던 장면이 떠오르네요. 미자의 강인함이 이번 위기로 어떻게 변할지 정말 가슴이 아파요. 미자는 부잣집 외동딸 출신이지만 무철의 구두쇠 성격과 사기 사건으로 모든 걸 잃었죠. 이십일 회에서 위장이혼이 진짜 이혼 위기로 번졌던 순간 그녀의 외로움이 극에 달했어요. 이십팔 회 예고에서 실신한 미자, 혹시 무철이 살아있다는 단서를 발견한 걸까요? 아니면 대운빌딩이 대식과 규태 손에 넘어간 걸 알고 충격받은 걸까요? 태아와 서우가 엄마를 지키기 위해 어떤 선택을 할지 이 가족의 운명이 이십팔 회에서 큰 전환점을 맞을 것 같아요. 시청자 여러분, 미자의 실신, 어떤 반전을 예고한다고 보시나요? 태아와 아진 빗자루에서 로맨스로, 김아진 김현지의 빗자루 퍼포먼스 이십칠 회에서 진짜 대박이었죠. 태아의 빚쟁이들을 쫓아내며 내가 그쪽 왜 구해줬는지 진짜 몰라 라고 소리치던 아진, 그 대사에 담긴 감정이 그냥 앙숙 케미가 아니었어요. 이십팔 회 예고에서는 아진과 태아의 관계가 살짝 진전된 듯한 분위기가 느껴져요. 이십오 회에서 아진이 태아의 명품 시계를 잃어버린 사건, 그리고 태아가 경찰서 간다며 으름장 놓던 장면 이후 아진의 빗자루 액션은 단순히 돈 삼천만 원 때문이 아니라 태아를 지키려는 마음이었죠. 부뚜막 식당에서 티격태격하던 두 사람, 이제 로맨스 flag가 제대로 꽂힐까요? 아진은 현대판 장금이로 억척스럽고 알뜰한 성격으로 작은 가게를 꿈꾸죠. 반면 태아는 코인 사기로 돈과 자존감을 잃은 고스펙 백수로 아진의 노력에서 돈의 가치를 배우고 있어요. 예고에서 태아가 미자를 일으키는 모습은 그의 성장 가능성을 보여줘요. 아진이 태아의 위기를 또 한 번 구해준다면 두 사람의 관계는 톰과 제리에서 로맨틱 코미디로 바뀔지도요. 부뚜막 식당에서 아진이 태아를 힐끔 쳐다보는 장면이 나온다면 그 설렘 폭발할 거예요. 시청자 여러분, 태아와 아진의 로맨스 가능성 몇 점 주시겠나요? 무철의 생존 그림자 속 반전. 한무철 손창민의 생존 떡밥 이십칠 회에서 점점 더 커졌죠. 이십육 회 말미에서 눈을 뜬 무철, 이십칠 회에서 구청 공무원 앞에서 깨어났지만 여전히 노숙자 복장으로 방황 중이에요. 이십팔 회 예고에서는 무철의 모습이 직접 나오지 않았지만 미자의 실신과 태아의 반응이 무철의 생존 단서와 연결될 가능성이 높아요. 이십삼 회에서 무철이 자신의 장례식장을 보고 내가 죽은 줄 알고 장례까지 치르다니라며 황당해했던 장면 아직도 생생하죠.
노숙자가 무철의 옷과 지갑을 훔쳐 화재로 사망하며 오해가 생긴 상황, 무철은 이 진실을 언제쯤 알게 될까요? 무철이 대운빌딩 근처에서 세입자들의 대화를 엿듣거나 미자가 실신한 소식을 듣고 나타난다면 그의 돈은 사람을 배신하지 않아라는 구두쇠 철학이 가족의 위기 앞에서 흔들릴 가능성이 커요. 이십일 회에서 미자와의 위장이혼 갈등, 태아와 서우의 원망을 떠올리면 무철의 귀환은 단순한 재회가 아니라 큰 반전을 일으킬 거예요. 천하고등학교 시절 빵 하나 나눠 먹던 삼총사의 추억, 이제 돈 대신 우정과 가족으로 돌아올 수 있을까요? 시청자 여러분, 무철의 귀환, 어떤 파장을 일으킬 것 같나요? 이십팔 회 예측 갈등의 정점, 희망의 새싹. 이십팔 회는 이십칠 회의 갈등이 정점에 달하며 새로운 희망의 싹을 틔울 가능성이 커요. 대식과 혜숙의 화해는 복권 당첨금과 대운빌딩 낙찰로 잠시 빛나지만 미자와의 과거 오해가 다시 불거질지도요. 규태의 금빛 소비는 재테크 성공처럼 보이지만 사기꾼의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어요. 서우는 태영과의 관계를 정리하려 하지만 석진과의 풋풋한 케미가 새로운 전환점을 만들 가능성이 높아요. 미자의 실신은 무철의 생존 단서나 대운빌딩 상실의 충격으로 보이며 태아와 아진의 관계는 로맨스와 갈등 사이에서 더 깊어질 거예요. 대운빌딩과 천하고등학교는 여전히 갈등과 화해의 중심축이에요. 이십팔 회에서 무철이 자신의 장례식 소식을 듣고 직접 등장한다면 삼총사의 우정과 가족의 운명이 어떻게 바뀔지 기대돼요.
삼총사의 우정, 흔들리는 가족, 그리고 사랑의 갈등. 이십팔 회 예고, 서우의 선택과 미자의 충격 실신, 무철의 비밀은 댓글로 예측해보세요.
시청률은 일 화 십일 점 오 퍼센트, 칠 화 구 점 삼 퍼센트로 다소 주춤했지만 후반부로 갈수록 반전과 감동으로 상승세를 탈 가능성이 커요. 매일 저녁 팔 시 삼십 분 케이비에스 일 놓치지 마세요. 마무리 짠내와 희망의 조화. 대운을 잡아라 이십팔 회 예고는 돈, 우정, 가족, 사랑이 얽힌 짠내나는 이야기를 또 한 번 강렬하게 풀어냈어요. 대식과 혜숙의 화해, 규태의 수상한 소비, 서우의 가슴앓이, 미자의 위기, 태아와 아진의 묘한 케미까지 각 캐릭터의 인간미가 드라마를 빛나게 하죠. 특히 혜숙의 볕들날 대사와 미자의 실신 장면, 이 디테일들이 이십팔 회의 반전을 예고해요. 무철의 생존이 드러나면 어떤 파장이 일어날지, 대식과 규태의 선택이 우정을 되살릴지 매일 저녁 케이비에스 일에서 확인해야겠어요. 시청자 여러분, 이십팔 회에서 가장 기대되는 장면은 뭐예요? 댓글로 공유해주세요.